한국말 하는 거 들어보니까 뭔가 진짜 노래 같아요.
그게 이제 한국어 배우는 게 재미가 있어서 흥미로워서 더 많이 배우고 싶고 더 많이 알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긴 거예요.
음, 네.
그 러시아에 있었을 때 한국 친구를 막
그래서 저 이제 전통 문화에 관심이 생겨서 대학교 전공으로도 한국학을 선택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우연히 이분들 만났다가 한국말을 정말 너무 말도 안 되게 잘해서 섭외를 한번 했습니다. 레라, 수라, 블라디보스톡에서 한국까지 얼마큼 걸려요?
1시간 반이요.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아, 한국어를 왜 공부하게 된 거예요?
오, 이거 조금 긴 얘기인데 저희가 원래 <laughs> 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배우고 있는데 학교에서 그거 이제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중에 하나를 제2 외국어로 선택할 수 있었어요.
길게 하지 마.
그래서 저희 이제 한국어가 제일 쉽다고 들어서 한자 안 쓰니까 일단 한자 안 써서 제일 쉽다고 들어서 선택했는데 그때 막 <laughs> 맞아요.
맞아요. 누가 그 거짓말 한 거예요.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다녔던 학교가 이런 학교였고 거기서 이제 한국어를 살짝 아주 조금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희 선생님이 고려인이셔가지고 한국 문화에 대해서 전통 문화에 대해서 되게 재미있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전통 문화에 관심이 생겨서 대학교 전공으로도 한국학을 선택했어요.
그 한국어의 뭐 그 어떤 소리, 뭐 그런 느낌이 처음 어땠어요? 너무 좀 오래전이긴 한데.
처음에는 되게 좀 시끄러웠어요. 약간.
<laughs> 맞아요. 아시아 언어들이 조금 서양 국가 언어보다 시끄럽고 뭔가 빨리 말해요.
네. 네, 맞아요.
아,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러시아어 들으면 되게 빠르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한국어 훨씬 더 빨라요. 저희가 들을 때.
음. 아니, 근데 원래 사실적으로 한국말이 러시아어보다 더 빨라요. 예.
어떻게 알아, 너는?
검색해봤지.
아, 검색해봤어?
<laughs>
아, 그래? 준비했구나. 아. 아무튼 이런, 맞아요. 좀 빠르고 약간
아니, 왜냐면 그것 때문에 한번 친구랑 싸워본 적이 있었어요. <laughs>
아, 너 그만 서, 친구들이랑.
왜냐면 제가 막, 아, 러시아 말이 어떻게 더 빠를 수가 있냐. 한국말이 이렇게 빠른데. 근데 친구가 한국인인데, 이렇게, 아니, 러시아 말 훨씬 빠르다고 이렇게 했는데, 확인해봤어요. 한국말이 더 빨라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같은 그 1분에 말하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말하는 단어들이 한국말 더 많아요. 러시아보다.
아, 단어 수가.
네, 단어 수. 왜냐면 러시아 말 단어들이 길어서 조금 더 천천히 말하는 것 같아요.
맞아. 인사말만 봐도 здравствуйте. 그거 한 단어인데 되게 길잖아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음, 맞아.
근데 한국어는 뭐 짧아서 좀 빨리 말하는 것 같고, 그리고 약간 한국어 좀 들었을 때 살짝 좀 길게 듣다 보니까 뭔가 노래 같은 그런 분위기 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음, 음, 맞아요.
약간 발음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발음 때문에.
약간 특히 여성분들이 저희가 처음에 많이 들었던 거는 뉴스라든가 아니면 이런 통번역하는 동시통역하는 여자분들이 한국말 하는 거 들어보니까 뭔가 진짜 노래 같아요. 왜냐면 러시아 말은 약간 르, 프, 흐 이런 발음들이 많이 들어가서 살짝 아, 욕하는 건가?
음,
<laughs> 뭐 말을 하는 건가? 이렇게 고민할 수 있게끔 조금 말을 이렇게 딱딱하게 말하는 거잖아요. 독일어처럼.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국말이랑 비교하면 한국말이 훨씬 더,
뭔가 부드럽고 노래하는 것 같은 그런 언어였던 것 같아요. 처음에 들었을 때.
맞아요.
만약에 뭐 나는 사과를 먹습니다. 이거를 러시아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음,
Я ем яблоко.
ем яблоко.
야가 나는 야, 그 다음에 뭐라
나는 ем.
ем.
옘은 먹다.
네.
맞아요.
아, 영어.
어순이 영어랑 똑같아요.
어순이 달라요. 어순이 영어랑 똑같고.
영어랑 러시아어랑 어순이 똑같고 한국어는 반대예요.
음.
동사가 항상 그때 맨 끝에 있는데
동사가 그 러시아는 앞에.
그래서 한국어는 외국인들이 배울 때 제일 어려운 거 뭐냐면 문장 다 끝까지 들어야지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는데 러시아어는 음,
음, 알아들을 수 있어요. 왜냐면 동사가 제일 끝에 있으니까 뭔가 아 이거 뭐라는 거지? 이렇게 모르다가 나중에 이제 다 문장 끝까지 말하면 아 그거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저도 어순이 다른 영어 공부를 제가 이제 계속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레라랑 이제 우리 수라 씨도 한국학과를 다녔지만, 나왔지만 다 잘하지 않았을 텐데 언제부터 그렇게 실력이 막 이렇게 확 올라간 거예요?
음. 확 올라간 거는 없었던 것 같고 <laughs> 그냥
아, 다 점점점 천천히 이렇게 막 확 일어났는데, 어, 나 한국말 잘해. <laughs> 이런 거 없죠.
근데 약간 노력을 엄청 많이 해야 돼요.
음,
어떤 거냐면 언어는 지속적으로 계속 배워야 되고 계속 연습, 복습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계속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그 언어가.
음,
아, 모국어 들어가기 어려울 정도.
음.
머릿속에 계속 다른 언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야지 그 언어로 생각하게 돼요.
한국어를 이제 전공으로 배워도 아니면 뭐 대학교에서 한국어 배워도 그 수업 때만 배우고 교수님 말 잘 듣고 막 숙제하고 그거 끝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말이 안 늘어요. 근데 저희는 약간 욕심 같은 거 생긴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한국어 배우는 게 재미가 있어서 흥미로워서 더 많이 배우고 싶고 더 많이 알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긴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시켜서 배우는 거랑 조금 다른 거죠. 시켜서 배우면 진짜 점점점 이렇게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 싫은데 계속 해야 되고 더 많이 약간 할 이런 마음도 없고.
약간 열정이 없어지는 거죠. 음.
근데 이거 진짜 재미있어서 뭔가 빨리 배우고 싶다, 새로운 거 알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되게
그래서 저희는 학교 수업 때만 한국어 배우는 게 아니고 일부러 그 러시아에 있었을 때 한국 친구를 막 계속 찾으려고 막 찾았던 거예요.
만나고.
뭐 SNS나 뭐 페북에서. 근데 이렇게 하다가 진짜 친구 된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아직도 친구인 사람들도 있고.
음. 아니면 요즘 이런 언어 교환 어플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런 거 통해서 이제 만나다가 나중에 친해지고 친구 되고.
음. 그리고 학교 이제 방학 때, 여름 방학 때 러시아는 3개월이에요. 그치? 3개월?
3개월.
이제 까먹었네. <laughs> 3개월인데 <clears throat> 저희 그 방학 때도 여기 한국에 와서 어학연수로 와서 여기도 계속 공부하고 친구 만나고 막 새로운 친구 막 사귀려고 노력하고 말을 하고 별로 말하기 <laughs> 싫어도 계속 말을 하고.
음. 친구 만나고 말을 하고. 음, 말을. 근데 사실은 여기 와 있으면, 현장에 와 있으면 뭔가 한국말 안 할 수밖에 없잖아요.
진짜.
왜냐면 뭐 편의점 갈 때도 한국말 해야 돼요.
음.
아니면 계속 막 노래도 들리고 뭐 버스 탈 때도 말이 나오고 지하철 탈 때 말이 나오고 그래서 계속 들어야지 느는 것 같아요.
음. 다음 정류소는 뭐 이런 거.
말이.
<laughs> 이런 거 계속 들으니까 말이 좀 더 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한국이라는 언어뿐만 아니고 언어의 욕심뿐만 아니고 한국의 매력에 좀 빠지지 않았나.
음, 맞아.
어,
근데 왜 한국의 매력에 어떻게 이렇게 빠지게 됐어요?
그런 러시아 문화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아, 뭔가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 사람들이 뭐 사회가 어떻게 돼 있는지 가보고 싶다.
음,
약간 이런 생각 들어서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조금 이제 말이 소통이 됐을 때, 아, 한국 친구들이랑 이제 얘기해봤잖아요. 그러면 더 그 문화 차이를 훨씬 더 느꼈던 거죠.
더 궁금해져요. 왜냐면 더 다르니까 더 다른 점이 생기고 말할 때마다 뭔가 새로운 거 알게 되고 더 러시아랑
음. 그러니까 러시아 사람이랑 얘기할 때, 아, 뭐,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뭐, 나도 똑같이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한국 사람이랑 말할 때 계속 뭔가 새로운 거를 배우게 되고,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맞아요.
아, 이런 사고방식 가질 수도 있구나.
왜냐면 서양 사람들이랑 동양 사람들이 문화 차이, 그 사고방식 차이 엄청 커요, 생각보다. 예를 들면 프랑스 사람이랑 러시아 사람이랑 같이 만나서 프랑스 사람도 러시아 사람도 문화 차이 있잖아요. 사고방식 차이 있는데 둘 다 서양 사람들이니까 뭔가 이런 개인주의, 집단주의 이런 거 다 비슷비슷해요.
음, 음,
왜냐면 그 서양 사람들이 거의 다 개인주의잖아요. 근데 동양 사람들이 그 한국은 집단주의다 보니까 굉장히 달라요.
맞아요.
문화 차이, 사고방식 차이 좀 커요.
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완전 다른 거 느끼면은 조금 두려워하고 뭐 겁이 나고 오히려 더 멀리 둘 수 있는데 저희는 호기심이 많아서 막 되게 더 알고 싶고, 아, 이거 왜 이렇게 다르지?
호기심 생기고 막
나 더 배우고 싶다. 약간 이런 것 때문에 계속 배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다르니까 호기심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음.